둘, 셋.
출발! 안녕하세요, xikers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
일단 제가 어릴 적부터 굉장히 많이 봐왔던 클럽에서 이렇게 시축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오늘 또 이제 많은 나르샤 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저희가 열심히 시축도 하고 하프타임 공연도 굉장히 저희가 열정적으로 할 테니까 오늘 경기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와우! 저는 이제 강투지 선수가 이제 K리그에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센터백은 이제 사실 저는 피지컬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피지컬도 너무 좋으시고 이제 피지컬로 하는데 카드도 안 받으시고 정말 다재다능한 선수신 것 같아서 저는 그런 센터백이 되고 싶습니다.
오.
<laughs> 아니, 그리고 저는 또 이광연 선수님이랑 고향이 같습니다.
오.
그래서 네, 뭔가 더 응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오늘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는 이제 좀 다재다능한 미드필더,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한번 제 실력을 발휘해보고 싶습니다.
저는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.
그러면은 저는 이제 딱 스트라이커 이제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골키퍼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아, 골키퍼 내 건데.
제가 또 팔이 길기 때문에.
아, 오케이.
또 오늘 또 부모님께서 유니폼을 입고 오셨거든요.
아, 오셨어?
아, 진짜요?
이유현 선수님과 이제 <laughs> 지호 선수님 유니폼을 입고 왔는데 그 두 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강원FC가 강한 원팀이라는 의미가 또 있거든요. 그런 의미처럼 이제 오늘 강한 원팀이 돼서 꼭 승리하셨으면 좋겠고요.
예.
저희도 함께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파이팅!
파이팅!